첫 번째 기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 주식회사 뱅크오브홀스 김세진 대표님이십니다. 여러분의 박수로 맞이해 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말 조각거래 플랫폼 뱅크오브홀스 대표 김세진입니다. 말 조각거래 플랫폼 뱅크오브홀스는 실제 말에 투자할 수 있는 조각거래, 조각 투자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조각 투자란 무엇일까요? 저희가 8월 한 달 동안 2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 인터뷰를 실시한 결과 반 정도의 사람들이 조각 투자가 뭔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조각 투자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공동으로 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것인데요. 10억짜리 부동산을 구입하는 방법은 한 명이 10억을 들여서 구입할 수도 있지만 1000명이 100만 원씩 모아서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조각의 수를 많이 나누는 만큼 적은 돈으로 많은 사람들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한 자산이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 임대료나 음원 수익처럼 꾸준히 발생하는 수익은 조각을 나눈 비율에 맞게 배당금으로 나눠 가집니다. 현재 시장에는 많은 조각 투자 플랫폼이 있습니다. 많이 알고 계시는 부동산이나 미술작품뿐 아니라 송아지, 명품 시계나 가방, 와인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지적 재산권에도 투자할 수 있습니다. 각 플랫폼은 거래 정보, 기록이 담긴 토큰 증권을 발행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뮤직카우의 음원을 통해서 조각 투자 시나리오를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저작권자가 가지고 있는 음원의 권리를 조각 투자 플랫폼에 양도합니다. 이 양도된 권리를 조각 투자 플랫폼은 잘게 잘게 조각으로 나누어 여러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있도록 합니다. 투자자들은 언제든지 이 각각의 조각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구입한 조각만큼 이 해당 권리에 대한 권한을 갖고 수익이 발생했을 때 배분받게 됩니다. 저희 뱅크오브홀스는 음원이 아닌 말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마주가 실제 소유한 말의 권리를 저희 뱅크오브홀스에 일부 양도하고 이 양도된 권리는 조각으로 나누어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말 조각거래 플랫폼 뱅크오브홀스는 마주와 계약을 통해 말에 대한 권리를 제공받고 조각 투자할 대상의 말 리스트를 제공받습니다. 이를 저희들은 투자자에게 제공합니다. 투자자들은 언제든지 이 조각을 구입할 수 있고 구매 대금은 마주에게 지급됩니다. 투자 이후에는 언제든지 사고 팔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말에 투자해서 발생한 수익을 얻는 혜택을 누릴 수 있고, 마주는 말 구입 자금 일부를 충당할 수 있고 운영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에 투자하는 만큼 말이 얼마나 좋은 투자 가치를 갖는지도 중요합니다. 실제 릴인디나 타핏과 같은 경우를 보실 수 있듯이 200배, 100배, 200배씩 가치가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말이 잘 뛰어서 가치가 상승하는 경우도 있지만 말의 자식들이 잘 뛰어서 은퇴 이후에 가치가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승마는 다소 생소할 수 있으나 서울 과천을 기준으로 본다면 매주 14만 명이 방문하고 있고, 그리고 정기 승마 인구는 5만 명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마주도 500명이 넘고 매년 1,500마리 정도의 말이 신규로 추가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생각보다 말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고, 이 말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말에 대한 충성도가 높습니다. 다양한 마주의 조건이 있지만 법인을 기준으로 볼 때도 자산 가치가 40억, 50억 정도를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투자 여력이 높은 시장을 가지고 있고 투자 매력도가 높은 말을 가지고 있는 만큼 저희는 다른 조각 투자 플랫폼에 비해 차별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말을 통해 지속적인 수익 발생이 가능합니다. 다소 안정적인 보수적인 승마용 말이나 다소 공격적으로 투자 대상이 될 수 있는 경마용 말, 이렇게 상품 구성을 다양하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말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말이 어떻게 지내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는데, 이렇게 말이 어떤 걸 먹고 어떻게 지내는지 자체 제공 콘텐츠를 플랫폼 내에 제공하려고 합니다. 말 조각거래 플랫폼 뱅크오브홀스의 사업 모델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마주와의 계약을 통해 권리를 양도받을 때 3%의 조각을 저희가 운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3%의 조각을 운영하는 것을 1차 가장 주 수익 모델로 삼고 있고, 거래 수수료와 출금 수수료 등도 수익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핀테크를 다루는 만큼 팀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개발자 2명과 1명의 디자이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자체, 정부 기관, 그리고 금융회사의 보안 솔루션, 보안 모듈을 납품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1000만 투표가 넘었던 2018, 2019 대중가요 투표 플랫폼을 개발, 운영, VOC까지 전담한 이력이 있습니다. 저희는 증권화 이슈를 조금 최대한 극복하기 위해서 온라인 소액 투자 중개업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작년 마사회 창업경진대회 수상 이후 마사회 육성 기업이 돼서 서비스 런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ankofhorse.com에서 현재 기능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 수익 배분이나 조각 투자, 조각 모집, 혜택 제공, 쿠폰 제공, 커뮤니티 공간 등도 개발이 완료돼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픈 1년 이내에 200명의 유저와 200두의 말을 상품으로 제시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5억 원의 투자를 유치한 이후 홍보, 마케팅, 그리고 초기 플랫폼의 보완, 그리고 일부 인건비 등을 마련하기 위해서 추가 투자 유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뱅크오브홀스가 저희 팀의 많은 노력과 자본을 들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말은 그 자체만으로도 아름답지만 투자 대상으로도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각 투자에 대해서 조금 더 일반적으로 관심이 늘어나고 있고 자체 기술력으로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서 꼭 시장에서 살아남고 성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뱅크오브홀스 김세진 대표님의 IR 피칭 함께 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Q&A 시간, 질의응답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플로어에서 질문 의사가 있으신 투자자분께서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조각 투자는 개인들이 자기 상황에 맞게 이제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어서 지금 투자자들에게는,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이제 기쁜 소식인데요. 이제 소뿐만 아니라 이제 말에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경쟁사로 들어주신 뱅카우라든지 또 뮤직카우 등의 업체들은 금융위원회 조각 투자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이제 금융규제 샌드박스를 이제 거쳐서 이제 상품을 이제 출시하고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 당사의 모델은 그와는 다른 모델인지 아니면 그렇게 샌드박스의 그런 절차를 밟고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투자는 어쨌든 그 수익률이 중요한데 지금 뭐 뱅카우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수익률이 나지 않는다든지 하는 이제 문제점이 있는 걸 알고 있는데요. 또 말에 투자하면 또 다르다, 뭐 그런 부분이 있는지 네, 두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뒤에 질문부터 먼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뱅카우 같은 경우를 예로 들면 송아지를 처음에 같이 공동 투자를 한 이후 그것이 이제 도축되어서 이제 상품이 됐을 때 일괄적으로 청산하면서 이제 수익률을 배분받게 되는데, 말은 사실 그런 구조는 아닙니다. 승마용 말이나 경마용 말도 마찬가지로 말을 운영하면서 수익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실제 저희가 모시려고 했던 작년부터 모시려고 했던 그 특정 마주의 말을 만약에 상품으로 유지됐다면 지금 현재 수익률은 1700%가 됩니다. 이렇듯 굉장히 큰 수익을 얻을 수도 있고 굉장히 큰 손실을 볼 수 있기도 한 분야가 이제 말 투자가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뭐 그냥 어떻게 보면 조금 단순히 뭐 특정 자산을 매입해서 가치가 높아졌을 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말은 그 말의 뭐 운용 실력에 따라, 말의 뭐 기량에 따라 가치가 시시각각 변하기도 하고 그 수입도 시시각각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공격적인 투자를 원하는 사람들은 조금 더 선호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뱅크오브홀스도 그 투자 계약 증권을 발행하는 것을 준비해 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물론 그것이 뭐 혁신금융이나 지금 다른 조각 투자 플랫폼들이 밟는 그 절차와 아마 동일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그런 절차들은 지금 저희 뱅크오브홀스 규모에선 다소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개별 ST에 관련해서는 개별 판단을 받는 것이 현재 사안이기 때문에 저희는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으로 많이, 많이 알려져 있는 온라인 소액 투자 중개업으로 먼저 좀 시작을 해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충분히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 마이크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냥 아주 단순한 궁금증에서 드리는 말씀인데 지금 다른 조각 투자들은 보면 여하튼 부동산이든 무생물에 대한 투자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말이라는 살아있는 생물에 대한 투자입니다. 그럼 이거는 일정 기간 수명 연한도 있을 테고 한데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 또 말이 또 질병이 걸린다든지 이런 리스크가 있을 부분인데 그런 리스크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분석이 돼 있고 그런 거로부터 우리 투자자들은 어떻게 보호받을 수 있을까요?
사실 뭐 제가 지금 촬영이 되는 상태인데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말이 생각보다 많이 죽습니다. 사실 많이 죽고 위험도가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뭐 이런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뭐 뱅카우와 비슷한 형태로 이제 보험을 통해서 좀 그걸 최대한 위험을 보완하려고 하고 있지만 위험도가 높은 것은 사실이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뭐 그냥 무생물이 아니라 유생물에 투자하는 만큼 거기에 대해서 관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좀 투명하게 공개되면 될수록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경마용 말을 기준으로만 말씀드린다면 경마용 말은 그 한국 마사회에서 굉장히 투명하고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뱅크오브홀스 저희 자체적인 뭐 조사나 뭐 관리가 아니라 마사회에서 충분히 커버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승마용 말도 운영을 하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승마용 말은 그 승마용 말을 운영하는 측과 긴밀히 협조해서 어떻게 운영되는지 최대한 뭐 자주 리포트를 투자자에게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말이라는 대상을 생물을 대상으로 또 조각 투자에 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신기하면서도 또 새로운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질문을 주셨고 또 대표님께서도 답변을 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실까요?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이번 시간 마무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 참 힘드셨을 텐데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뱅크오브홀스 김세진 대표님의 피칭 함께 하셨습니다.